일단 단독 취재한 내용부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김여정이 내일 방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송월이 묵었던 강릉의 S호텔 스위트룸에서 묵는다 이런 취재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고위급 대표단이 발표가 되면서 과연 이들 일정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셨을 텐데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나온 건 없습니다.
네.
협의 중이라는 게 정부의 입장인데 저희가 그 강릉 지역에서 머문다면 어디 머물까 해서 취재를 한 결과 현송월이 저번에 한번 사전 점검단 차원에서 왔을 때 묵었던 경포대에 있던 호텔 측에 문의를 했더니 2주 전에 통일부가 객실 30개를 이미 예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해당 호텔에서 그 스위트룸, 현송월이 묵었던 스위트룸 6개를 포함해서 24개 일반 객실까지 해가지고 30개의 객실이 이미 통일부가 예약을 했었고 그 날짜는 오늘부터 11일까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미리 여유를 두고 하루 정도 여유를 둔 거죠. 그래서 개막식 전날에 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예상을 해서 첫 공연이 이루어지는 8일부터 해서 가는 11일까지 이렇게 3박 4일간 이 호텔에 예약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저게 비용이 꽤 비싸지 않습니까?
네.
스위트룸이고 하면요.
스위트룸 당시에는 뭐 개관 초기라서 좀 여유 있게 일반 객실처럼 썼는데 지금은 사실상 자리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한 스위트룸 같은 경우에는 60에서 70만 원 정도 하고 1박에 정도 이렇게 한 비용이 들고 하는데 지금 이 한 층에 34개 객실이 있습니다.
1박에 한 70만 원 정도. 예.
네.
예.
그래서 경호상 이유나 여러 가지 보안상 이유라면 여러 가지 층을 좀 트는 게 좋은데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가장 성수기이다 보니까 여력이 없어서 일단은 한 층 정도 34개 객실 한 층은 트고 나머지 한 4개 객실은 좀 일반 객실과 섞여서 좀 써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최소한 한 개 층 정도는 비통으로 비워줄 수 있다.
네. 예.
그런 입장이고 별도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로비 외에는 일반 시민들과 마주칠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라는 게 호텔 측의 설명입니다.
네. 그렇군요.
일각에서는 좀 서울에 와서 청와대를 방문해서 문 대통령을 만나는 게 아니냐 이런 관측도 내놓고 있던데 지금 그럴 가능성도 좀 있습니까?
일단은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예상으로는 김여정이 내려온다면 문재인 대통령과 적어도 4번 정도는 계속 함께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4번이나요?
아, 그렇게 많이 만나요?
네, 그래서
네.
예.
개막전 리셉션장이 있고요.
네.
내일 와서 첫 번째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지금 우리 남북 단일 아이스하키 팀 경기가 있습니다.
예.
이 경기를 같이 지켜볼 가능성이 크고요.
네. 예.
일정 사이에 문재인 대통령과 별도의 면담을 강릉에서 할지 서울을 왔다 다시 강릉 가는 일정을 통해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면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그 11일 날 돌아가기 전날에도 서울 공연이 있습니다. 삼지연 악단.
예.
네.
이 공연 역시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 함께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같이 오는 일행 중에서 김영남 최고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이 워낙 고령입니다.
예.
90살이기 때문에 지금 강릉과 서울을 계속 오가는 것 좀 현실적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넘어올 때 서울을 들러서 오는 방안 내지는 만약에 비행기로 온다면은 고려항공이 됐든 비행기로 온다면 양양공항을 통해서 강릉에 머물다가 마지막 11일 날 서울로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청와대 방문보다는 강릉이나 평창에서 대통령과의 면담이 이루어지고 혹은 11일 날 청와대에서 식사하는 오찬하는 자리에서 어느 정도의 그런 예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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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군요. 자, 김여정이 이제 오는 것에 대해서, 자, 설마 이제 처음에는 저희도 올까, 긴가, 민가 했었는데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김여정은 김정은에게 피붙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상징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 명분상으로는 김여정 의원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제1부부장입니다.
예.
선전선동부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번에 오게 되는 삼지연 관현악단을 비롯해가지고 응원단, 체육단을 모두 관장하는 부서입니다.
예.
거기에 2인자로서 오는 것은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네.
그러나 지금 김여정이 김정은의 동생이라는 데 아주 포인트가 있는데요.
예.
김정은의 동생이 온다는 것은 김정은의 얼마나 이 평창올림픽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가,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길이고요. 또 그리고 명분상으로 헌법상으로 그 수령으로 되어 있는 수상으로 되어 있는 김영남과 같이 동행한다는 자체가 고령인 김영남의 얘기를 옆에서 제대로 전달할 수 있고 제대로 친서를 전달할 수 있는 모든 막중한 책임이 김여정에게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예. 지금 현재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제1부부장이기 때문에 우리로 따지면 한 차관급 정도 되는 아마 직일 것.
차관이죠, 차관이죠.
예, 차관이죠.
네, 네, 네.
예. 아마 와서 이제 또 어디에 앉게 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관심이 될 것 같습니다.
북한은 모든 서열이 당 서열이 우선이기 때문에 가장 지금 오고 있는 대표 중에서는 그 김영남 그 위원장 빼고 두 번째 레벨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당중앙위원회 정치위원이고 하다 보니까 아마 2인자, 결국에는 2인자 당선전부 1부부장이면 2인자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네, 일각에서는 김여정이 최룡해에게 반말도 하고 이렇게 아예 호칭 없이 최룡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굉장히 권력 서열이 많이 높아지고 급격하게 대단한 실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은 북한의 간부들 입장에서는 그들이 자랄 때부터 이름을 감히 못 불렀습니다.
네.
아.
김정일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예.
김정일 위원장의 자녀다 보니까 그들이 어릴 때에도 뭐 김정은을 장군이라고 호칭하든지
아.
네.
뭐 그런 김여정을 뭐 공주님이라고 호칭, 어디 그 호칭까지 모르겠지만 반말을 쓸 수 없는 시스템입니다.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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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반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
네.
네.
관계가 형성된 것 같고요.
예.
아무리 직책이 선전부 일부부장이지만 그가 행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력은 그냥 우리가 상당한 김정은의 거의 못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일단 단독 취재한 내용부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김여정이 내일 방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송월이 묵었던 강릉의 S호텔 스위트룸에서 묵는다 이런 취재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고위급 대표단이 발표가 되면서 과연 이들 일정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셨을 텐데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나온 건 없습니다.
네.
협의 중이라는 게 정부의 입장인데 저희가 그 강릉 지역에서 머문다면 어디 머물까 해서 취재를 한 결과 현송월이 저번에 한번 사전 점검단 차원에서 왔을 때 묵었던 경포대에 있던 호텔 측에 문의를 했더니 2주 전에 통일부가 객실 30개를 이미 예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 해당 호텔에서 그 스위트룸, 현송월이 묵었던 스위트룸 6개를 포함해서 24개 일반 객실까지 해가지고 30개의 객실이 이미 통일부가 예약을 했었고 그 날짜는 오늘부터 11일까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미리 여유를 두고 하루 정도 여유를 둔 거죠. 그래서 개막식 전날에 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예상을 해서 첫 공연이 이루어지는 8일부터 해서 가는 11일까지 이렇게 3박 4일간 이 호텔에 예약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저게 비용이 꽤 비싸지 않습니까?
네.
스위트룸이고 하면요.
스위트룸 당시에는 개관 초기라서 좀 여유 있게 일반 객실처럼 썼는데 지금은 사실상 자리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한 스위트룸 같은 경우에는 60에서 70만 원 정도 하고 1박에 정도 이렇게 한 비용이 들고 하는데 지금 이 한 층에 34개 객실이 있습니다.
1박에 한 70만 원 정도. 예.
네.
예.
그래서 경호상 이유나 여러 가지 보안상 이유라면 여러 가지 층을 좀 트는 게 좋은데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가장 성수기이다 보니까 여력이 없어서 일단은 한 층 정도 34개 객실 한 층은 트고 나머지 한 4개 객실은 좀 일반 객실과 섞여서 좀 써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최소한 한 개 층 정도는 비통으로 비워줄 수 있다.
네. 예.
그런 입장이고 별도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로비 외에는 일반 시민들과 마주칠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라는 게 호텔 측의 설명입니다.
네. 그렇군요.
일각에서는 좀 서울에 와서 청와대를 방문해서 문 대통령을 만나는 게 아니냐 이런 관측도 내놓고 있던데 지금 그럴 가능성도 좀 있습니까?
일단은 그럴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길이고요. 또 그리고 명분상으로 헌법상으로 그 수령으로 돼 있는 수상으로 돼 있는 김영남과 같이 동행한다는 자체가 고령인 김영남의 얘기를 옆에서 제대로 전달할 수 있고 제대로 친서를 전달할 수 있는 모든 막중한 책임이 김여정에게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예.
지금 현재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제1부부장이기 때문에 우리로 따지면 한 차관급 정도 되는 아마 직위, 예, 차관이죠.
차관이죠. 차관이죠. 네, 네, 네.
예. 아마 와서 이제 또 어디에 앉게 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관심이 될 것 같습니다.
북한은 모든 서열이 당 서열이 우선이기 때문에 가장 지금 오고 있는 대표 중에서는 그 김영남 그 위원장 빼고 두 번째 레벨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당중앙위원회 정치위원이고 하다 보니까 아마 2인자, 결국에는 2인자 당선전부 1부부장이면 2인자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네, 일각에서는 김여정이 최룡해에게 반말도 하고 이렇게 아예 호칭 없이 최룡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
그럴 경우에는 청와대 방문보다는 강릉이나 평창에서 대통령과의 면담이 이루어지고 혹은 11일 날 청와대에서 식사하는 오찬하는 자리에서 어느 정도의 그런 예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김여정이 이제 오는 것에 대해서, 자, 설마 이제 처음에는 저희도 올까, 긴가, 민가 했었는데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김여정은 김정은에게 피붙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상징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 명분상으로는 김여정 의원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전선동부 제1부부장입니다.
예.
선전선동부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번에 오게 되는 삼지연 관현악단을 비롯해가지고 응원단, 체육단을 모두 관장하는 부서입니다.
예.
거기에 2인자로서 오는 것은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네.
그러나 지금 김여정이 김정은의 동생이라는 데 아주 포인트가 있는데요.
예.
김정은의 동생이 온다는 것은 김정은의 얼마나 이 평창올림픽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가, 이것을 다시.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예상으로는 김여정이 내려온다면 문재인 대통령과 적어도 4번 정도는 계속 함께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4번이나요?
아, 그렇게 많이 만나요?
네, 그래서
네.
예.
개막전 리셉션장이 있고요.
네.
내일 와서 첫 번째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지금 우리 남북 단일 아이스하키 팀 경기가 있습니다.
예.
이 경기를 같이 지켜볼 가능성이 크고요.
네. 예.
일정 사이에 문재인 대통령과 별도의 면담을 강릉에서 할지 서울을 왔다 다시 강릉 가는 일정을 통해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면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그 11일 날 돌아가기 전날에도 서울 공연이 있습니다. 삼지연 악단.
예.
네.
이 공연 역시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 함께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같이 오는 일행 중에서 김영남 최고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이 워낙 고령입니다.
예. 예.
90살이기 때문에 지금 강릉과 서울을 계속 오가는 것 좀 현실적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넘어올 때 서울을 들러서 오는 방안 내지는 만약에 비행기로 온다면은 고려항공이 됐든 비행기로 온다면 양양공항을 통해서 강릉에 머물다가 마지막 11일 날 서울로 오는 경우가 있는데.
예. 예. 아.